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쿠입니다. 오늘은 신규 융합석이란 게 나왔죠. 융합석이 정확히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또 에픽이랑 태초 등급 융합석이 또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융합석이 뭐냐? 융합석은 여러분들 다 기존에 차원회랑, 이스핀즈, 바칼 방어구, 아스라한 방어구 이런 융합 에픽들을 우리들은 또 사용을 하고 있었죠. 근데 그 개념이 융합석으로 그냥 바뀐 것 뿐이에요. 융합 에픽들을 융합석으로 바꿨다. 개념을 바꿨다. 원래는 이제 에픽, 기존에 착용하고 있는 에픽이랑 융합 에픽이랑 합쳐서 사용을 했는데 그게 조금 어려웠나 봐요. 신규 덜린이 분들이 보기엔 좀 어려운 개념이라서 합친다는 게 뭐야? 융합 에픽이 뭐야? 이거는 착용하는 게 아니야? 좀 어렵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융합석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착용하는 에픽에 융합석을 끼울 수 있는 슬롯 같은 걸 이제 한 개 생기는 거죠. 그 슬롯에 자유롭게 넣었다가 뺐다가 다른 거 넣었다가 뺐다가 그렇게 이제 할 수 있고요. 그 과정은 재료가 다 안 들어갑니다. 원래는 기존에 이제 합칠 때 재료가 들어갔는데 융합석이라는 개념, 슬롯의 개념으로 바뀌고 나서는 더 이상 이제 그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던 거 어둑섬, 이스핀즈, 차원회랑, 바칼 싹 다 그런 융합 장비들도 융합석이라는 걸로 변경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다 기존에 끼고 있는 거가 따로가 있는 게 아니고 그것들조차도 융합석으로 바뀌었다. 하지만 바칼과 아스라는 융합석으로 바뀌었지만 새로 추가된 건 없고 액세서리 쪽 그리고 버벅기 쪽에 융합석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걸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오늘 바뀌었으니까 융합석 착용하는 법도 조금 달라졌거든요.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유롭게 끼웠다 뺐다. 돈이 안 들죠. 돈이 안 듭니다. 자, 그리고 자, 저렇게 클릭을 해서 융합 분리 저런 걸 이용하시고요. 오른쪽 클릭으로도 저렇게 자유롭게 끼웠다 뺐다를 할 수 있어요. 되게 간편해졌다, 그죠? 이렇게 좀 간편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팔찌부터 한번 볼게요. 융합석의 팔찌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기 전에 우리가 원래는 무기에 바칼 융합 그리고 단조란 걸 끼웠죠. 그렇게 이제 능력치를 상승시켰는데 그 단조가 이제는 무기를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그 단조가 빠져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그 단조를 팔찌 융합석에 넣을 수 있는 옵션들, 특정 세팅 같은 경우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추가시켜야 되는 그런 옵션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팔찌로 이관을 시켰습니다. 그런 걸 한번 잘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결속된 영혼, 최종 데미지 8% 증가, 채팅으로 결속이란 거 입력 시 황금 큐브 조각 한 개를 소모해서 2초간 무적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거 어디선가 이제 옛날에 또 게임하신 분들은 채팅 치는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채팅 그 단축키를 바꾸지 않아가지고 가끔씩 뭐 개보 뭐 이런 거 채팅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분들에게는 살짝 이제 익숙할 수 있는 채팅으로 결속 입력 시 2초간 무적을 만들어주는 팔찌 융합석입니다. 자, 두 번째는 무제한 영역의 통로, 최종 데미지 9% 증가하고요.
500픽셀 내 파티원의 물리 마법 피해 감소 플러스 15%가 있어요. 파티원 내에 다 이제 물리 마법 피해 감소가 있다 보니까 버퍼분들이 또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 내용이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마나 오버플로우, 최종 데미지 9% 증가, 스킬 MP 소모량 플러스 100%가 있습니다. 마나 과소모 분들 같은 경우는 단조에서 원래 스킬 마나 소모량을 썼죠. 그래서 마나 과소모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찌 쪽에 저 융합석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초마다 마나 2% 회복까지 달려있네요. 고도 팔찌 조금 많이 상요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판매 물품이라고 제가 적혀놨죠. 이 판매 물품이란 건 팔찌 융합석이 끝나고 나서 따로 설명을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팔찌, 무한한 가능성의 탐구, 최종 데미지 4% 증가, 501각, 2각 진각성의 스킬 공격력 8% 증가를 시키고, 거기다가 스킬 쿨 타임, 각성기들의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도 15%가 달려있습니다. 원래는 없었죠. 어둑섬 융합 에픽에서는 데미지 증가만 있고 쿨 회복 속도가 없었는데, 여기 팔찌 융합석에선 각성기 세팅 분들이 굉장히 또 좋아할 수 있는 쿨 타임 회복 속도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스킬 펄 expansion, 요거 같은 경우는 스킬 범위가 또 23%가 붙어있죠. 무기 융합, 무기 단조에서 스킬 범위 사용하시고 있던 분들은 또 요런 걸 또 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배자의 위험 같은 경우는 스킬 마나 소모량 마이너스 30%, 그리고 공격시 5% 확률로 신수를 소환하는데 총 공격력 증가에 600%만큼 피해가 준다. 이건 약간 이제 자수용 팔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 자세히 보면 버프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 버프력이 다 일괄적으로 3000이죠. 3000, 3000, 3000. 앞에 페이지도 3000, 3000, 3000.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팔찌 융합석 같은 에픽 등급이라면 버프력은 다 같습니다. 버퍼분들은 아무거나 껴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기왕 쓸 거면 아까 피해 감소 있는 걸 쓰면 된다. 하지만 원하는 걸 그렇게 편하게 파밍하긴 쉽지 않다. 허나 자, 팔찌 융합석은 아까도 말했지만 기존의 단조 옵션 그리고 무기 융합 옵션에 있던 것들을 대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상 필요한 것들을 강제로 맞춰줘야 되는 게 있어요. 스킬 범위 옵션 같은 거 또는 이제 마나 가소모 세팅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바로 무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그 옵션들이 빠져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청년 광장에 백금의 엘리브란 NPC가 새로 생겼는데 그 백금의 엘리브 NPC에게서 저기 보이는 빨간 색깔 테두리로 있는 에픽 소울 210개로 에픽 융합석 팔찌만 선택 상자가 있어요. 이걸 보게 되면 요렇게 3개만 있습니다. 버퍼용 피해 감소, 그리고 마나 가소보용 있고, 스킬 펄 expansion 스킬 범위 있는 거 있고, 마나 가소보용 세팅, 버퍼용 세팅, 스킬 범위 세팅 하시는 분들은 SO 210개를 있다면 저걸 구매해서 저렇게 정가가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허나 210개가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솔직히. 저도 이제 마나 가소모 세팅 캐릭터도 있고 버퍼도 있고 다 있는데 범위 옵션 쓰는 것도 있는데, 아, 이거를 SO 210개를 갑자기 또 여러 캐릭을 한 번에 또 저거를 또 껴줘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상당히 부담스럽긴 한데, 아직은 퍼섭이기 때문에 본섭에 넘어왔을 때 저 부담이 좀 줄어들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저렇게 정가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목걸이, 반지, 그리고 보복기 쪽은 안 돼요. 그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목걸이 한번 넘어가 볼 텐데, 목걸이도 한번 옵션을 읽어볼게요. 멈추지 않는 질주, 버프력은 똑같이 다 3000이고 최종 데미지 9% 증가, 이동속도 15% 단촐하죠. 최종 데미지 증가 수치가 또 준수하고 이동속도도 많이 올려줍니다. 자, 두 번째 목걸이 광폭화 제어장치, 최종 데미지 7% 증가인데 적의 남은 HP가 50% 미만일 때 최종 데미지 4% 증가입니다. 저의 체력이 아니에요. 본인의 체력이 아닌 적의 남은 HP 50% 미만이기 때문에 저거 뭐 악한용 아니야? 불사 세팅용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몬스터의 체력이 50% 미만일 때 적용하게 됩니다. 저거는 이제 몬스터 체력이 줄어들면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목걸이 융합석이고요. 지면 파괴자 같은 경우는 또 아까 팔찌 쪽이랑 똑같이 최종 데미지 5% 증가 있고 공격력 증가 1200% 있고 또 지면 폭류를 시전한다 하면서 공격력 증가에 1200% 피해를 준다 하는 걸 보아하니 또 자수용 목걸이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융합석은 무한한 가능성의 흔적, 목걸이도 각성기 세팅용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킬 공격력 8%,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도 1각, 2각, 진각성 싹 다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가 15% 달려 있습니다. 미지의 세계의 균형 같은 거는 최종 데미지 증가 수치가 또 9%로 높은 상태고 HP max와 mana max를 굉장히 또 큰 통으로 늘려주면서 약간 기존의 감시자 팔찌, 천개 연합군 팔찌 그거의 역할을 여기 목걸이가 또 부담하게 됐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뒤집힌 기억, 공격력 증가 500%가 달려있고요. 다른 최종 데미지 증가는 없지만 스킬 쿨 타임 감소 15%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스팅 시 8% 확률로 자신에게 신성한 빛 시전해준다고 하니까 조금 더 배리어 역할 같은 것도 조금 더 해줄 수 있고, 이것도 약간 버퍼들이 조금 더 쓰면 좋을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살짝 있지만 이미 버퍼들은 쿨 타임이 좀 넉넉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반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반지 에픽은 기민한 움직임, 이름 그대로 최종 데미지 9% 증가, 또 9%면 또 굉장히 높은 수치죠. 9%에다가 또 목걸이랑 마찬가지로 목걸이 이동속도가 15%였는데 여기는 이동속도 플러스 10%에 HP 분당 회복도 높게 붙어 있고요. 얼음 송곳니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 또 얼음 송곳니 시전 하는 거 보니까 요거는 또 자수용 아이템인 것 같은데, 마지막에 공격 시 5초 동안 빙결 상태 이상 부여를 해주는 걸 보아하니 이거 빙결 유도가 필요한 세팅이 있죠. 언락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면 괜찮을 것 같지만 굳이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또 세계의 경계, 이거는 다른 거 아무것도 공격력 증가도 없고 최종 데미지 증가도 없지만 반지 한 부위로서 스킬 쿨 타임을 무려 18%나 감소시켜주고 모든 속성 저항이 깨알같이 플러스 5가 붙어있네요. 자, 반지는 잘 봐야 되는 게 감시자 반지 1000개 지원금 반지의 역할을 해주는 반지가 있는지 봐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페이지는 없었어요. 자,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또 무한한 가능성의 흐름 반지도 또 마찬가지로 각성기 세팅용 최종 데미지 증가 8%에다가 쿨 회복까지 또 15%가 마찬가지 목걸이 팔찌 반지 똑같이 달려있네요. 보호를 담은 괴, 요거는 최종 데미지 9% 증가로 또 높게 달려있지만 모든 속도 플러스 5%, 그리고 물리 마법 피해 감소 플러스 25%가 달려있어서 조금 많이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만약 먹게 된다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저항을 담은 철, 저게 이제 최종 데미지 9% 증가에 모든 속성 저항이 플러스가 25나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감시자 반지, 천개 연합군 반지를 사용하면서 출혈 모든 속성 저항 250 맞추고 있던 분들은 저런 걸 먹게 된다면 교체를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먹기는 또 쉽진 않겠죠. 본인이 원하는 거 먹기는. 자, 그리고 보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보장도 신박한 것들이 꽤 있습니다. 자, 사신의 함정 최종 데미지 10% 증가, 그리고 스킬 범위 7% 증가가 있죠. 또 10년 세트, 감시자 보복기 이런 때에서 또 스킬 범위를 챙기고 있었기 때문에 보장에서도 스킬 범위가 기존에 또 5%씩 챙겼다면 이쪽 보장은 사신의 함정은 7%를 챙겨주네요. HP max도 플러스 5% 붙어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Invisible Stone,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최종 데미지가 똑같이 10% 오르지만 물마크 5%에 회피율 20%가 붙어있고요. 수평선 위 균형, 요거 같은 경우 조금 재밌어요 여러분들. 최종 데미지 8% 증가에 스킬 시전 시 0.1%로 굉장히 확률이 낮은데 스킬 공격력이 무려 1000%가 증가합니다. 혹시나 예를 들어 가끔씩 이제 각성기 세팅인데 각성기를 저걸로 0.1% 확률이 서졌다? 1000% 증가, 어마무시한 데미지가 또 증가를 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또 유튜브 각 먹게 된다면 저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난 게 한 개 생겼네요. 자, 두 번째 페이지 보조장비는 혼돈이 담긴 소용돌이. 자, 이것도 각성기용 세팅 같은데 85레벨 2차 각성기죠. 2차 각성기 스킬 공격력을 무려 30%나 올려주고요. 2차 각성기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를 플러스 100%까지 올려줍니다. 그래서 2차 각성기 굉장히 많이 회복을 땡길 수 있고 스증까지 많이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각성기 세팅 하시는 분들이 이걸 먹게 된다면 또 아까 뭐 1000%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안전빵으로 또 2차 각성기 꾸준하게 또 데미지 늘리는 저것도 좋겠죠. 저건 조금 이따가 마지막에 제가 각성기 세팅 테스트 해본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쿨 타임이 어디까지 줄어드는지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Electric Flame 같은 경우는 기존에 또 어둑섬 쪽에서 또 존재를 했던 폭발 약속, 화상 감전 요런 것도 전환 데미지 해주는 건 빼고 이제 폭발해주면서 지연딜을 없애게 만들어주는 보장. 자, 화상과 감전은 지연딜 없이 딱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자, 피할 수 없는 일격, 저거는 또 옵션을 보호하니까 자수용.
자수용 옵션인 것 같죠? 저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법석인데 마법석도 재미난 게 몇 개가 있습니다. 자, 평화로운 과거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최종 데미지 10% 증가에 5초 동안 HP max 10% 수치의 보호막 부여해서 생존성도 같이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고요. 두 번째, 천상의 보호. 최종 데미지 9% 증가인데 조금 신기한 게 있습니다. 불사의 주문. 사망 시 1초 동안 불사의 주술을 발동합니다. 쿨 타임이 무려 2분이고요. HP 1%를 회복하는데 그 사이에 다른 HP 회복 효과 및 데미지는 무효화 시킨다. 그리고 HP max를 플러스 1000을 올려줍니다. 요거를 또 어떻게 또 활용해서 어떤 재미난 세팅이 또 나올지 이것도 살짝 이제 또 궁금한데 요것도 몇 번 좀 테스트를 해보면서 제가 한번 재미난 여건이 있다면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영광의 재림 같은 경우는 또 무난하게 최종 데미지 10% 증가인데 화수 명암 공격 속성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네 가지 속성을 다 가지는 게 최근 던파에서 이제 메리트가 있다고 한다면 약점 속성 공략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저게 어떻게 또 엄청 크게 긍정적인 효과를 낼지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지식의 향연 같은 경우는 최종 데미지가 10%를 증가하고 MP 소모량의 20%만큼 MP를 회복시킨다. 저것도 마나 가소모용 세팅하시는 분들이 또 사용하면 또 마나 스트레스 없이 또 굉장히 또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법석이죠. 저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혈독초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출혈과 중독 쪽 지연딜 없이 즉발성으로 데미지 넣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법석이고, 마지막 또 펼쳐지는 예언 같은 경우는 또 자수용 옵션인 것 같네요. 또 자수용 옵션으로도 만들어줬네요. 자, 귀걸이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종말의 예고. 최종 데미지 10% 증가에 이동 속도를 무려 20% 올려주기 때문에 이 귀걸이 융합석 하나만으로도 이동 속도 util성이 굉장히 많이 또 보충이 됩니다. 자, 멸망의 안식처는 최종 데미지 10% 증가, 물리 마법 피해 감소 15%가 붙어있죠. 피해 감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계속 계속 뭐 팔찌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면서 피해 감소 엄청나게 많이 좀 땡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적어도 굉장히 아팠던 세팅들이 어느 정도 편안해질 것 같다. 그죠? 그리고 달콤한 향기의 속삭임 최종 데미지 10% 증가인데 슈퍼 아머 부여. 여러분들 경로 신발 쓰시던 분들 최근에 또 신발을 많이 갈아탔는데 그 막 갈아탄 분들이 슈퍼 아머 없어가지고 불편함을 많이 느낀다. 그죠? 그런 분들은 또 여기 귀걸이 융합석 이걸 또 먹게 된다면 슈퍼 아머를 또 편하게 획득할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 깨알같이 또 모든 속도도 8% 붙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나간 과오 귀걸이지만 이제 스킬 범위 7% 증가가 또 범위가 붙어있고 물리 마법 방어력도 깨알같이 또 많이 붙어있네요. 전체적으로 또 내구성이 어느 정도 또 증가하는 느낌이죠. 자, 종언을 고하는 서약 저거는 모든 상태 이상 내성 플러스 5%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숨마반 내성 같은 거 채우긴 좀 좋은데, 대신에 저런 것도 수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면 좀 불편함이 있겠다, 그죠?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됩니다. 자, 검객의 유산, 요건 또 자수용 옵션인 것 같은데 마지막에 빙결 상태 이상 부여도 붙어있네요. 자, 여기까지가 에픽이고요. 여러분들 태초 먹기는 힘들겠지만 태초도 한번 보겠습니다. 태초는 목걸이랑 반지뿐이에요. 다른 부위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목걸이랑 반지뿐이고요. 각 목걸이 7종, 반지 7종 7개씩 나왔어요. 그것도 한번 볼게요. 자, 왼쪽부터 태초의 목걸이, 향기로운 환희. 이것도 옛날에 또 던파하신 분들은 좀 추억에 잠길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오감의 황홀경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옛날에 이제 오감의 황홀경 시대 때 또 재밌게 게임하시는 분들은 좀 추억에 젖을 수 있는데 그때 옵션이랑 좀 달라요. 기본적인 최종 데미지 10% 증가 붙어있고 융합된 장비, 목걸이겠죠. 목걸이의 강화 증폭 수치가 10에서 1 증가할 때마다 최종 데미지 1% 증가, 최대 2중첩. 그 말은 뭐다? 최대 옵션을 뽑으려면 12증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사용해 드랍으로 뜨신 분들이 사용해도 되지만 100% 능력치를 끌어내려면 목걸이를 12증 해야 됩니다. 공격속도 5%와 캐스팅 속도 7.5%도 깨알같이 붙어있긴 하네요. 저거는 이제 조금 먹으신 분들은 나 증폭해야 돼? 라는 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정말 좋은 목걸이지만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냉기에 갇힌 원망. 요거 같은 경우는 최종 데미지 5% 증가의 모든 속성 강화가 플러스 35 달려있고요. 자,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빙결 상태로 만드는 빙용을 생성한다. 빙용 피해량 600%라고 달려있고 공격 시 5초 동안 빙결 상태 이상도 부여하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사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장비일 것 같은데, 일단은 저 빙용 피해량 600%라고 돼 있는 게 정확히 뭐 자수용 옵션처럼 터지는 건지 그렇다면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먹어도. 자, 시간을 거스르는 기억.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옛날에 시거셋이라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그 안톨레이드 시절 때 또 시거셋 끼고 있는 버퍼분들이 또 굉장히 또 우대를 많이 받았는데 혹시나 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스킬 사용 시 10% 확률로 사용한 스킬을 쿨 타임을 초기화를 시켜버립니다. 동일한 스킬을 연속 초기화 가능하고 다 적혀있죠. 동일한 스킬 연속 초기화 가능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요걸 또 먹으면 이거 나름대로 이제 또 굉장히 좋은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을까 싶은 좋은 태초 목걸이거든요. 괜히 이름값이 태초가 아니네요. 자, 한때 시대를 풍미했던 사기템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추억 회상도 할 겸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터져나오는 악몽. 각성기용 목걸이고요. 자, 아까는 8%였는데 에픽은 이거는 11%까지 각성기 데미지를 올려주고 쿨 타임 회복 속도는 15%로 같습니다. 버퍼는 제외예요, 여러분들. 조금 더 각성기 세팅이 더 강해질 수 있는 태초 목걸이도 있네요. 자, 두 번째 페이지는 자, 이것도 신기한 게 한 게 있죠. 수호혼. 최종 데미지 10% 증가 달려있고 피격 시 아래 효과 적용인데 3초 이내 공격 시 받은 피해의 30%를 회복합니다. 쿨 타임은 3초고요.
근데 반격을 가해 데미지를 입히는데 반격 데미지가 15,000%예요. 15,000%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좀 재미나겠다, 그죠? 여러분들 이걸 활용하면서 또 유튜브가 살짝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혹시나 먹게 된다면 또는 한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죠? 만약에 제가 이제 불사 세팅도 키우고 있는데 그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영상 제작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펠로스 제국의 영광, 이거는 간결하게 최종 데미지 11.5%, 다른 거 10% 올라갈 때 11.5% 증가. 오케이, 데미지 확인. 자, 마지막은 Soul Tracing Device. 최종 데미지는 생각보다 높죠. 11% 증가하고 15초마다 영혼을 흡수합니다. 근데 15초에 영혼을 흡수하는 게 마나를 15%를 회복시켜줘요. 그래서 마나 가소모 세팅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편하게 마나 관리가 될 것 같은 목걸이다, 그죠? 최종 데미지 증가 수치도 기본적으로 높고요. 물론 다른 분들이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태초 목걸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먹고 싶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어요. 그냥 뜨면 써야 되겠죠? <laughs> 뜨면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태초 버프력 한번 보세요. 버프력이 3500, 3500, 3500, 위에 것도 3500, 3500, 3500. 버프력도 아무거나 껴도 다 같습니다. 버퍼분들은 아무거나 떠도 좋겠지만 기왕 뜰 거면 뭐 가장 이제 사용하기 편한 건 뭐 시간, 역행자 그런 거겠다, 그죠? 어쨌든 태초 아무거나 떠도 버프력 자체는 같다. 옵션 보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태초 반지고요. 첫 번째 레드래빗. 여러분 트라이앵글 세트라고 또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트라이앵글 세트도 한때 액세서리 종결급으로 취급받던 장비였는데 그 트라이앵글을 계승한 장비라고 보면 되겠고요. 스킬 쿨 타임이 7% 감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모든 속성 강화가 7 붙어있고요. 붉은 토끼의 선물이라고 스킬 시전 시 7.77% 확률로 스킬 공격력이 77% 증가를 시켜줍니다. 이거 어디선가 블루 파이렛 반지 그쪽 옵션이랑 뭔가 비슷하다, 그죠? 8% 확률로 터지는데 스킬 공격력 88% 증가. 약간 그런 느낌의 그거랑 비슷한데 그거랑 함께 사용을 하게 되면 또 진각성 뽕맛이 장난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살짝 하네요. 어쨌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추억의 속삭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목걸이에도 아까 12증 찍어야지 100% 활용 가능한 목걸이가 있었는데 반지에도 있습니다. 추억의 속삭임이라고 또 오감의 황홀경 융합된 장비의 강화 증폭 수치가 10에서 1 증가할 때마다 최종 데미지 1% 증가, 최대 이중첩이기 때문에 12증, 반지도 12증을 찍으면 이 추억의 속삭임의 옵션을 100% 활용 가능하고요. 이동 속도도 깨알같이 5%가 붙어있네요. 목걸이랑 반지 같이 먹으신 분들은 나 7증인데 어떡하지? 하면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리에 묻힌 분노, 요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최종 데미지 5% 증가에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35, 그리고 분노가 담긴 냉기, 목걸이에서 비슷한 옵션이 있었죠. 그렇게 빙결 상태 이상도 부여해주고 빙결 피해 정도 600%가 있습니다. 자, 반지에 또 망각의 마석이라고 있습니다. 스킬 시전 시 1% 확률로 스킬 한 개의 쿨 타임이 초기화되는데 이게 이제 버퍼는 제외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종 데미지도 10%가 붙어있는 만큼 딜러분들이 또 스킬 난사를 하면서 스킬 시원시 1%가 생각보다 던파에서는 꽤 자주 터지는 옵션이란 말이죠. 옛날에 이제 정제된 마석의 반지, 정마반이란 걸 이제 활용하던 시대가 있었는데 그거랑 이제 그거의 반지를 계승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부화하는 악령의 씨앗, 요것도 마찬가지로 각성기 세팅용인데 아까는 에픽 등급은 8%였지만 태초 등급은 스킬 공격력이 11% 증가로 3% 더 높고요. 스킬 회복 속도는 똑같이 15%입니다. 3%만 스직만 오른 거예요. 그리고 World Idling, 요게 조금 4개 집중해 최종 데미지 5% 증가, 스킬 쿨 타임 10% 감소, 슈퍼 아머 부여해주면서 스포트라이트까지 발생을 한다 하니까 가장 뭐 뜨면 무난하게 쓰기 또 좋은 World Idling이다, 그죠? 여러가지 좋은 옵션들이 골고루 붙어있네요. 자, 마지막은 2단을 지명하는 검지. 요거는 적을 2단으로 규정한다. 2단자를 공격 시 최종 데미지가 11.5% 증가한다. 사실 그냥 최종 데미지 11.5%라고 적어놓으면 좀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은데, 여튼 최종 데미지를 11.5% 증가시켜주는, 뭐 반지 쪽에서는 그래도 제일 많이 올려주는, 무난하게 가장 많이 올려주는 2단을 지명하는 검지라는 또 태초 반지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모든 우리가 또 새로 나온, 새로 추가된 신규 에픽 등급 융합석 그리고 태초 융합석들이고요. 기존에 이제 이스핀즈, 차원회랑 뭐 아스란 이런 장비들도 일단 명칭은 다 융합석이란 명칭으로 다 바뀌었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어쨌든 최종 정리를 하자면 버퍼들은 에픽 등급이 같고, 에픽이면 에픽, 태초면 태초, 등급이 같다면 버프력 자체는 모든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버퍼들은 솔직히 그냥 먹으면 개이득, 물론 먹을 수 있다면, 먹는다면 이득. 그리고 전반적으로 기존 융합 에픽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성능 차이가 아무래도 날 수밖에 없죠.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부위별로 하나하나씩 꽤 많이 나기 때문에 모든 걸 맞추게 된다면 어마무시하게 또 데미지가 올라갈 것 같네요. 그렇게 된다면 퍼섭에서 지금 또 힘들게 힘들게 잡고 있는 안개신도 쉽게 잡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원하는 아이템 파밍이 까다롭겠지만 기존 커스텀 세팅의 단점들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확실하게 보완해 줄 수 있는 옵션들이 꽤나 많이 보였다, 그죠? 마나 가소보는 평소에 이제 사용을 하다가도 마나가 장기전으로 가면 부족할 수 있었는데 마나를 편하게 보충해 줄 수 있는 옵션, 아니면 나는 뭐 딥다이버 팔찌는 util성도 빠르고 다 좋은 데미지도 세지만 피해 내가 너무 아픈데 내구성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옵션, 이런 거 등등. 지연딜 같은 경우는 지연딜 뭐 없애는 건 뭐 지금에도 쓰고 있지만 융합석으로도 새롭게 파밍이 된다면 또 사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런 기존 세팅들의 단점을 좀 보완하는 게 많기 때문에 파밍 욕구도 데미지도 많이 올라가지만 그런 것도 아무래도 본인이 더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의 파밍 욕구는 확실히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각성기 세팅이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그죠? 액세서리 원래 기존에 없던 팔찌, 목걸이, 반지에서 쿨 타임 회복도 들어가 있고, 보장에서 또 2차 각성도 더 강해질 수 있고, 아니면 확률성으로 그냥 1000% 데미지 증가도 노려볼 수 있고 해가지고 좀 각성기 세팅이 맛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퍼스업에서 제가 불파링 기준 사상변 각성기 세팅 퇴마사를 키우기 때문에 그 퇴마사 기준 1차 각성 43.5초, 2차 각성이 61초, 진각성이 168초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각성기 쿨 회복 반지까지 사용한다면 이 진각성이 120초까지 떨어집니다. 120초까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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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날려요. 심지어 쿨 회복 반지를 같이 사용한다면 2차 각성은 46초였나? 45초였나? 거의 1각이랑 맞먹을 정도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굉장히 또 각성기 세팅이 실전에서도 좀 훌륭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먹을 수 있다면, 다 모을 수 있다면, 운빨이 좋다면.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은 융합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퍼스업 내용이 조금 한두 개가 남았는데 그거 마무리하고 또 본섭 업데이트 내용 되는 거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